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지금부터 떡볶이와 순대를 먹고 우리 메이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팬티 색깔이 뭐예요? 오늘 팬티가 검은색인데 집에 팬티를 안 빨아가지고요. 빨아야 되는데, 아이씨. 유일하게 하나 남은 건데 이 팬티가 이게 근데 엉덩이가 이렇게 양옆에 뚫려 있는 거야. 근데 이 한 동그라미 크기가 한 이 정도? 입기 싫었는데 어쩔 수가 없어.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뚫려 있어가지고. 아이씨. 야, 떡볶이 보소. 여러분, 떡볶이는요, 그 메이커 말고 진짜로 길거리 가다가 트럭에서 파는 거 있죠. 그런 게 맛있는 거야. 그건 거기서 먹어야 돼. 이런 게 맛있는 거야, 떡볶이는. 너? 막 조스 떡볶이 이런 거 말고 순대. 야, 기가 막히게. 아, 소금을 어디다 뿌리지? 아씨. 키드팡이 뭐냐고? 아, 팬텀 안 키우냐고? 팬텀도 키우죠. 예. 자, 우리 새로 좋았습니다. 예. 떡볶이 좀 먹고 가자. 쌀떡볶이네. 밀가루 아니야. 순대는 이렇게 딱 찍어서 먹는 게 최고지. 아. 밥 먹고 찰리찰리예요. 그게 뭐야? 찰리찰리가 뭐야? 찰리찰리가 뭐야? 강령술? 아, 씨발, 그런 거 시키지 마. 그런 거 잘못하면 죽어요. 찰리찰리? 그게 뭔데? 어떻게 하는 건데? 검사 한번 해볼까? 검사 한번 해보자.
연필 올려놓고 하는 거야? 연필이 움직인다고? 에이, 씨발, 지랄하고 있네. 이거 주작이지. 에이씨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아, 주작이겠지. 씨발, 말이 되냐? 주작이야, 주작. 어떤 사람이 입원도 했다고? 루마 아니야? 얘들아, 솔선생 꼬드겨서 해볼까? 시청자 많아질 거 아니야? 콧김으로 한다고? 저거 주작이에요. 내가 해봤는데 안 움직여요. 그래? 아까 학교에서 했는데 됐어요. 됐다고? 연필을 올려두면 불안정해져서 작은 진동이나 바람에 움직인다고? 아, 야, 바람 불면은 되나 보지, 뭐, 바람. 그러니까 연필이 이렇게 두 개 올라가잖아. 그러면은 작은 바람으로도 움직이겠네. 어? 그래, 위에가 불안정하니까. 이게 지금 사진 보니까 위에 게 돌아간대. 아니, 진짜면은 그 영상 올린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해. 밑에 거 움직이게 한번 말해보라고. 밑에 거 연필 움직이면 인정. 아, 밑에 거 연필 움직이면 인정. <laughs> 근데 이거 자기도 불안해서 의식적으로 부러지는 거예요. 야, 진짜 해볼까? 여러분, 찰리찰리라는 게 원래 있었어요, 그게? 그냥 뭐 페북스타, 유튜브 스타 되려고 그냥 장난식으로 한 거 아니야? 아, 그 연필이 콧바람으로도 움직인다고? 아, 불안정해져서. 아, 그래? <coughs> 개발노트 읽어봤어요. <coughs> 신직업 나온 다음에 사이코키네시스.
야, 맛있다. 신직원 말고 잠재랑 에디를 옮겨준다니 뭔 말이야? 찰리찰리 오늘 우리 반에서 하다가 애들 까악거리고 존나 시끄러웠어요. 그래? 개소리야. 콧바람으로 하는 거지. 학교에서도 막 애들 많이 해요? 근데 원래 그런 거는 혼자나 두 명 있을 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알고 보니 쫄아서 안 하는 팡이 그러시는데, 에이 뭘 쫄아. 난 그런 거 안 쫄아. 그냥 귀찮아서 안 하는 거야. 귀찮아서. 귀찮아서 안 하는 거고, 나는 그런 거 절대로 쫄지 않습니다. 귀찮잖아 솔직히. A4용지는 또 구해야 되고, 어? 아니 귀찮아. 귀찮잖아 솔직히. 어? 야, 생각보다 양이 많다 떡볶이가. 아, 여러분들, 저는 순대에서 허파가 제일 좋습니다. 고소해. 졸라 고소해. 허파가 제일 맛있는 거야. 찰리찰리 그것도 막 강명수처럼 저주 걸려요? 안 좋아?
분신사바 같은 거라고? 아, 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. 야, 여러분들 아직 쿠티비가 <coughs> 우후. 여러분들 아직 쿠티비가 살에 걸렸어. <coughs> 쿠티비가 아직 안 나온 기능들이 많아서 그렇지 이제 다 나오면 좋아져요. 화질 봐봐. 화질이 제일 중요하지. 야, 얘들아, 내가 오늘 늦게 왔다. 미안해요. 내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사람들이 안 들어오네. <laughs> 너무 늦게 왔어. 여러분, 내일부터 일찍 올게요. 아, 진짜로 약속하겠습니다. 내일부터 일찍 오겠습니다. 내일 9시에 못 오면, 9시에 딱 못 오면, 제가 시청자 한 분을 추첨해서 5만원 내에 원하는 선물을, 10만원 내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선물을 사서 집까지 찾아가서 배송하겠습니다. 이 엄청난 가구. 아, 진짜로. 뭐 향수 좀 사다 주세요. 그럼. <clears throat> 제주도도 갑니다. 진짜로 약속 지키겠습니다. 제주도도 비행기 타고 갈게요. 대신 외국 말고요. 여권이 없어요.
왜? 아, 더워. 야, 여기 에어컨 없나? 미치겠어. 내 방 존나 더워. 와. 아니, 에어컨이 없나봐, 에어컨이. 나 맨날 땀 흘리면서 방송해. 기다려봐. 있을 건데. 하, 일단 카톡 남겼으니까. 효문이 형도 맨날 에어컨 타령했어? <laughs> 존나 더워요, 여기. 여러분들, 이거 소금이요. 이게 굵은 소금에 고춧가루 다 그 두 개만 섞은 거예요? 나는 이 분식 소금이 맛있더라고. 아니, 후추는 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요? 여러분들, 부산에서는 소금 안 찍어 먹지. 아, 소금 줘요? 근데 양념 찍어 먹던데? 된장 같은 거 막. 어. 아, 배불러, 씨. 아, 배불러. 아, 못 먹겠다. 그만 먹어야겠다. 아, 존나 많은데요? 아, 짜구만.
남은 거는 이따 먹어야지. 이따 먹을 거야. 나는 음식 절대 안 남겨. 나는 음식점 가잖아요? 많이 남잖아? 다 싸가. 나 무조건 남으면은 이거 쌀 수 있어요? 나 무조건 싸가요. 아니, 반찬은 안 싸가요. <laughs> 자, 우리 여러분 떡볶이 먹방 녹화를 종료합니다.